투기 광풍 논란 속에 우리나라에서 가상화폐 시세는 외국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높게 형성돼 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이란 말 여러 번 보도해드리기도 했는데 이런 비정상적인 한국의 가상화폐 시세가 국제 가격도 끌어올린다며 국제 시세를 발표하는 사이트가 우리나라 거래소 가격을 아예 배제하기로 했습니다. 최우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상화폐는 세계적으로 통용 가능하지만 거래를 통해 취득하려면 특정 국가의 거래소에서 그 나라 화폐를 내고 사야 합니다. 세계에서 매수 열기가 가장 높은 우리나라의 원화 거래 시세는 미국 달러화 시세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나 높습니다. 이른바 김치 프리미엄입니다.
Korea often have uh, some premium uh, regarding the international markets.
이런 한국 시세가 해외에서의 가상화폐 가격을 올리면서 국제적인 거품 형성에 일조하고 있는 겁니다. 급기야 전 세계 칠천여 개의 거래소 가격을 반영해 국제 시세를 공표하는 코인마켓캡은 빗썸과 코인원, 코빗 등 한국 내 삼 대 거래소 시세는 시세 선정 표본에서 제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세 격차가 극심한 데다 단기간에 이런 거품이 꺼지기 어려울 것이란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해당 재화의 근본 가치를 반영해 적정 가격을 형성하는 시장 고유의 기능을 한국 시장이 유독 왜곡하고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우리나라가 더 이상 이러한 그 비정상적인 거래를 주도하는 시장이 되도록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한국 내 투기 과열을 근본적으로 억제하기 위해 정부는 아이엠에프 등 금융안정위원회에 참가하는 세계 서른 개 기구의 가상화폐 거래 억제를 위한 국제 공조까지 요청했습니다. SBS 최우철입니다.